아, 그거는 저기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할게요. 이십삼 페이지에서부터 보겠습니다. 아, 일단 로그 함수가 생겨나는 배경은 지수함수의 역함수죠. 그래서 y는 에이엑스라고 이렇게 있었어요. 어, y는 에이엑스가 있었을 때 얘를 역함수를 구하게 되면 y는 x 대칭을 하게 되겠죠. 어, 대칭을 하게 되면 y는 로그 a의 x라고 나타나게 돼요. 근데 y는 에이엑스의 그래프는 총 몇 종류가 있죠? 이렇게 두 종류로 나타날 수 있죠. a가 일보다 큰 경우는 이런 모양이 나타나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a가 영부터 일 사이에 있을 때는 이렇게 감소하는 모양이 나타나게 될 거야. 이때가 a가 일보다 클 경우, 영부터 a가 일 사이에 있을 경우. 그러면 얘의 역함수를 직접 그림을 그려보면 y는 x가 이렇게 있다고 칠게요. 이렇게 있으면 요 지점의 좌표가 일이니까 여기 일인 점에서 얘가 이렇게 하고 역함수가 그려지겠죠. 이해되셨죠? y는 x 대칭에 의해서. 그래서 여기 일일 때 영을 지나는 이런 함수가 만들어지게 돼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를 한번 보게 되면 <clears throat> y는 x를 갖다가 이렇게 댕댕댕댕 그려보면 여기가 일이었으니까 여기 일 점을 통과하면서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 나타나요. 이렇게 해서. 이제 어 됐죠? 이렇게 대칭하면 이렇게 되잖아. 이것도 대칭하면 되고. 그래서 로그 에이엑스의 그래프는 요 놈하고 요 노란색 선인 요 놈이 나타나게 되거든. 그래서 이제 두 개로 정리를 해볼게요. x가 일 번, a가 일보다 크대요. 일보다 크게 되면 그래프 모양이 어떻게 나타나죠? 이렇게 나타나면서 여기 일 점 통과하는 거 알 수 있겠지. 그 다음에 두 번째, 영부터 a가 일 사이에 들어오게 되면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 나타나요. 일 점 통과하면서 얘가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는 그래프가 나타나요. 이해됐죠? 여기까지. 그럼 일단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. 야, 여기서부터 여기로 갈 때 일 대일 대응이 아니고 얘는 무슨 함수라 그랬죠? 일 대일 함수죠. 일 대일 함수인데 역함수를 이렇게 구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얘가 뭐야? 그러면 얘가 뭐가 존재해? 치역이 존재할 거 아니야. 오케이? 치역이 얼마야? 지수함수의 치역은 y가 영보다 큰 거잖아. 근데 얘가 역함수가 됐으니까는 역함수가 될 때 이거 저 하게 되면 이게 y가 뭘로 바뀌어? x로 바뀌는 거잖아. 그래서 x가 영보다 큰 게 뭘로 바뀌게 된 거야? 정의역으로 바뀌게 된 거지. 이게 치역이 정의역으로 전환이 되잖아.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알 수 있는 거. 정의역은 반드시 어디예요?
어, 영보다 큰 범위에서만 얘를 그린다는 뜻이에요. 이해되셨죠? 그 다음에 두 번째 치역은 어떻게 될까요? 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. 그치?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제 정리 들어갈게요. A가 일보다 클 때 이거 증가함수예요, 감소함수예요? 증가, 감소? 어, 이거 계속적으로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죠. 이거 증가함수. 그래서 엑스 원이 엑스 투보다 크게 되면 아, 이렇게 되는 함수. 영부터 a가 일 사이에 있대요. 그럼 이거 증가하는 함수에 감소하는 함수요? 이거 내려가고 있으니까 감소하는 함수가 되겠지. 그 다음에 이 두 함수의 공통된 특징, 반드시 에프 일은 어디를 지나야 돼요? 영을 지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지. 여기가 항상 일이에요. 왜? 얘가 지수함수가 일을 지나니까 역함수 일, 영. 오케이? 그럼 거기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 일 번 문제 갑니다. 정리되신 거죠? 그 위에 여기 싹 적어놨어요. 나머지 거는 그냥 쭉 읽어보시면 다 답이 되세요. <clears throat> 거기 일 번 들어갑니다. 다음 함수의 역함수를 구하여라 이렇게 나왔어요. 일 번. y는 이엑스의 그래프는 지금 다음과 같이 이런 그래프예요. X. 근데 얘 역함수 그리라 그랬으니까 y는 x에 대칭을 시키시면 되죠. 그럼 일일 때 여기 일 점 통과하면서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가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이 함수의 그래프를 y는 로그 이의 x의 그래프라고 이렇게 나타내시면 된다는 거예요. 이해되셨죠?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 보도록 할게요. 아, 이거 y는 삼분의 일의 x래요. 이 함수의 그래프가. X의 그래프래요. 그러면 얘는 일 점 통과하면서 이게 어떻게 그림 그려요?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게 되겠죠. 이게 y는 삼분의 일의 x의 그래프가 된다는 거예요. 이해되신 거죠? 이거 그림이 생각보다 약간 좀 난해해요. 그 다음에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로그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라 이렇게 나왔어요. 이 번의 첫 번째 y는 로그 이의 x. 그럼 여기 있는 숫자 이가 지금 일보다 큰 수가 되겠죠. 그럼 이제 증가함수처럼 그리면 되는데 이거 복잡하게 그리지 마시고 일일 때 영 점 통과하는 거 그리시고 얘가 이잖아요. 그럼 x에 이 집어넣으면 항상 어디 지나가? 로그 이에 이니까 일 지나가겠지. 그래서 여기 이일 때 일 점 통과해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이게 답이에요. 여기가 이일 때 이렇게 일 점을 이렇게 통과하는 그래프. 그 다음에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y는 로그 이분의 일의 x라고 나왔어요. 그럼 얘는 반드시 어딜 지나가요? 일 점 지나가면 되죠. 일 통과하는 건 알겠고, 그 다음에 두 번째, x에다가 만약 이를 집어넣게 되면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일을 지나가게 되겠지. 그래서 이일 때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이런 그래프 모양이 만들어집니다. <clears throat> 이해되신 거죠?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. 다음은 삼 번. 삼 번 문제. 다음은 로그 함수 에프엑스가 로그 이의 x래요. 다음 중 동글뱅이 아닌 거를 그리세요. 일 번, 삼 번. 첫 번째, 이 일을 지난대요. 맞아요? 틀려요? 어, 이거 그래프 대충 그려보시면 이렇게 나올 거고, 여기가 이일 때 이거 일 점 통과하는 그래프가 맞죠? 그래서 이거 맞는다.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의역은 실수 전체 집합이다. 정의역 실수 전체가 아니라 정의역은 누구보다 커야 된다고요? 정의역은? 아, 정의역은 영보다 크, 커야만 돼요. 실수 전체가 아니에요. 치역이 실수 전체예요. 그 다음에 삼 번. 거기 y는 마이너스 로그 이의 x분의 그래프와 일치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이거 오엑스. 이거. 이거 마이너스 일보다 집어넣으시면 되잖아요. 그럼 x로 바뀌게 되겠죠. 근데 x는 요거는 항상 양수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맞는 답이에요. 그래서 이거 오. 네 번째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임의의 양수 엑스 원, 엑스 투에 대하여 엑스 원과 엑스 투가 다르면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가 서로 다르대요. 이게 무슨 뜻이라 그랬죠? 이게 무슨 함수? 사 번. 이거 좀, 이거, 이거이면, 어, 이걸 무슨 함수라 그랬죠? 정의가? 어, 일 대일 함수란 뜻이죠, 이 말이. 맞는 말이에요. 이거 동글뱅이야. 그러니까 이 말이 증가함수거나 감소함수란 뜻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, 점근선은 y는 영이다. 이렇게 나왔어요. 다섯 번째. 볼게요. 점근선은 지금 현재 이게 무슨 축이에요? y축이 점근선이 되겠죠. 그래서 y축의 다른 말은 얼마예요? x는 영이에요. 그래서 이 답은 지금 현재 틀린 답이 될 거예요. 된 거지? 그럼 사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로그함수 이분의 일 x의 그래프에서 설명이다. 동글뱅이 아닌 거는 틀린 x표를 하래요. 점 일, 영을 지난다. 맞죠? 무조건 맞는다. 동글뱅이. 이 번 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이다. 오엑스? 이거 맞는다. 그 다음에 임의의 양수 엑스 원, 엑스 투에 대하여 엑스 원과 엑스 투가 크면 그게 감소함수란 뜻이 되겠죠. 이거 맞는 답이야? 틀린 답이야? 이분의 일 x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예요? 사 번에.
어, 요렇게 가는 그래프니까 감소함수니까 맞는 답이 되겠죠. 그래서 동글뱅이. X축에 대한 대칭 절대 아니죠. 점근선은 X는 영이 맞아요. 맞는 답이에요. 그 다음에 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의역의 X가 영, 이게 삼의 x분의 일에 대한 그래프에 대한 설명이다. 이걸 빨리 한번 푸세요. 옳은 것은 일 번 마이너스 로그 삼분의 일의 x의 그래프와 일치한다. 맞아요? 틀려요? 어, 일치하지 않아요. 알았죠? 오 번에 첫 번째 거. 오 번 갑니다. 음, 일하고 y는 아, 이렇게 문제가 나왔어요. 그럼 요거 뒤집으면 얘도 같이 뒤집어지죠. 얘랑 같은 함수는 로그 삼분의 일에 x랑 같아야 돼요. 알았죠? 왜냐면 요거 뒤집어질 때 마이너스 일 끄집어내고 이거 뒤집어지면서 마이너스 일 나와서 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돼서 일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요 마이너스가 없어졌으면 맞은 답일 수도 있었어요. 그 다음에 삼 일을 지난다 이렇게 나왔는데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나죠. 그래서 이 번은 틀린다. 점근선은 x축이 아니라 점근선은 무조건 y축이에요. 치역은 실수 전체 집합이에요. 그다음 오 번 x의 값이 증가하면 y 값은 감소한다. 이게 맞는 답이 되겠죠. 그래서 답이 오 번입니다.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여기가 영부터 일 사이에 있는 수가 되잖아. 그러니까 감소함수란 뜻이야. 알았지? 여기까지 해서 끊어갈게.